여러분 즐거우신가요? 저희 팀 인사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깜찍하게 하자.
예, 먼저 하세요.
먼저 할래.
아, 형님. 찬물도 위에라 했잖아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진해성.
깜찍한데. 다시.
<laughs> 안녕하세요.
깜찍하게 다시.
저는 진해성.
다시.
진해성.
다시. 깜찍하게 다시.
진해성.
다시 다시 다시. 깜찍하게 다시.
고마워요.
너무 깜찍하다. 박서진입니다. <laughs>
자, 우리는 진진 브라더스.
진진 브라더스. 아, 이제 이제 사람은 제 오니까 이제 좀 맞네.
인자 좀 맞네. 몇 바퀴 도니까 그자.
네, 그쵸.
<laughs>
<laughs> 방금 들려드린 곡은 나훈아 선생님의 머나먼 고향이었습니다. 저희가 한 몇십, 한 이십 년 가까이 우정을 쌓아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한번 듀엣을 한번 해보자 했는데 이번 콘서트에서 머나먼 고향을 부르게 됐습니다. 괜찮았나요? 감사합니다.
진짜 이 노래 부르면서 우리 둘 다 촌에서 자라가지고 옛날 생각이 많이 납니다.
네. 네.
서진이는 삼천포에서 이제 부산까지 올라와가지고 내려와야 되나? 부산까지? 어, 어 부산으로 그제?
저는 올라갔죠, 부산으로. 네.
올라와가지고 노래 연습을 하고 저희 뭐 작곡가 선생님이 같아가지고 어릴 때부터 계속 연습도 같이 하고 그랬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 형님, 서울만 쓰는 거예요?
어때요? 음, 그래요. 왜요? 세련, 세련돼 보여요? 좀 세련돼 보여요?
야, 세련됐다 진짜.
아니 고생도 <laughs> 트로트 가수로 활동한다고 정말 고생 많이 했어요. 둘이 또 쪼매난 방에서 서울 올라와가지고 꾸개지면서 살면서 막 서로 꾸개져가지고 맞지?
네, 진짜 그때 열네 평이었거든요, 저희 집이. 근데 해성이 형이 덩치가 크다 보니까 <laughs> 저희 집에 들어왔는데 거실에 누우니까 꽉 차더라고요. 와.
누울 수 있어서 행복했어요.
근데 그때 재밌었어요, 그때.
아, 나는 누울 수 있어서 <laughs> 너무 행복했고 어, 근데 서진이한테 너무 고맙고 어, 지금도 항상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고 어, 아무튼 우리 저희 둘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 많이 응원 좀 해주십시오.
네.
저희가 많이 변했어요. 얼굴이.
형님 하지 마요. 형님도 많이 변했어요.
나는 많이 안 변했어요.
옛날에 진짜 잘생겼는데 지금은
옛날에 서진이가 저한테 뭐랬는지 아십니까 여러분? 아 진짜 형님 정도만 생겼으면 좋겠다 이러더만은 제가 살 조금 찌니까 그다음부터 그런 말을 안 해요. 살을 찌서 그런 건지 지가 얼굴이 바뀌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다만.
야, 형님, 내가 진짜 여기서 진짜 다 까놓고 얘기하면 내가 성형수를 딱 하고 왔다? 야, 옛날에 형편없더니 지금 이제 차 이제 데리고 다닐 만하네 막 이러는 거예요. 이제 좀 데리고 다닐 수 있겠다. 이제
<laughs> 서진이가 그랬었어요. 저한테 항상 아, 형님 정도만 생겼으면 진짜 내 더 바랄 것도 없어요 이랬었는데 지금 저보다 훨씬 낫잖아요.
네. 아니 형님.
네.
아니 형님. 아무리 제가 돈을 써도 형님만큼 못하죠 진짜.
아니에요. 서진이가 훨씬 더 귀엽고 깜찍하고.
아니 형님 덩치를 봐, 아 덩치를 보는데 <laughs> 형님 그 좋아요 형님. 멋있어요.
남자가 여러분 덩치가 좀 있어야 안 되겠습니까? 이게 벌써 십오 년 전 이야기예요.
네, 진짜 세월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.
참 빠른 것 같아요.
진짜 세월도 빠르고.
오늘 보니까 더 이쁘네.
네?
오늘 보니까 더 이뻐.
화장 많이 했어요. 아 감사합니다.
자,
진짜 세월 앞에 장사 없고 음. 형님도 그렇지만 다 그렇고 불러주세요. 세월 앞에 장사 없는 노래.
아니 제가 노래 한 곡을 준비를 해봤는데 여러분 들으실 준비 되셨습니까? 저도 부를 준비가 됐으니까 다음 곡 무심세월 한 곡 전해드리겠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